안녕하세요, 땅콩. 자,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laughs> 되게 재밌는 실험?
아니 이걸 왜 하냐고!
반응보기, 이거 반응보기로 정하면 되겠다. 반응보기를 해볼 건데 일단
아, 지코지들한테 이런 걸 왜 하냐고! 아, 나 진짜.
우리가 먼저 일단 작업을 해놨던 게 있잖아.
네.
둘이 근데 진짜 친한 건 알겠는데 좀 그래도 또 연인인 것처럼 해줬으면 좋겠어.
아니 근데 진짜 나 얘랑은 진짜
11년 연애한 사람으로 하면 안 돼.
내 오줌 싸는 소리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laughs> 노부부는 안 돼. 지금 되게 여기 핑크핑크 <laughs> 좋거든? 자, 이제 들어갔다 나와. 이거 캡처해서 쓸 거니까.
나와.
아, 들어갔다 나와야지.
야, 여기 기대하면 어떡해.
아니, 기대하지 않아. 다 이게 팔짱 끼고 들어갔다 나와.
얘랑 나랑 아이란 말이야.
아, 아니.
야, 둘이 어제 한 거야. 아, 잠깐만. 잠깐만. 아, 타임. 아, it's time. 야, 둘이 너무 <laughs> 어색하다. 야, 이건 안 돼. 야, 둘이 왜, 왜 그래?
사진으로 가는 거 아니야 어차피.
아, 사진인데 너무, 진짜 사진에도 감정이 묻어난다. 사랑스럽게.
아, 아니 그냥 아, 너가 하면 안 돼?
아, 한 번만 더 가자. 아, 당당, 아이씨, 언니가 해야지.
나한테 하려고 너무. 야, 너 왜 자꾸 웃어?
아, 좋았어, 좋았어. 아니, 좋아.
아, 나 못하겠어 진짜.
되게 좋아. 준호야, 고생.
누나 나도 싫어요.
아, 두 번은 못해 진짜.
나 진짜 열심히 연기하고 있다고.
아, 세 번은 못해.
아니, 고생, 아니, 좋았어. 지금 이제 더 재촬영 없고.
나 이 정도면 청룡 줘야 돼.
맞아, 맞아. 근데 둘 다 노력했어. 인정, 인정.
그래, 우리 커플 연기했어.
어, 했어, 했어, 했어. 고맙다. 도움을 줘서. 재밌는 곳에 쓸게.
커플 연기 옛날에 많이 했었잖아.
근데 서로 패는 커플.
근데 얼굴 왜 이렇게 부었어?
아, PT 받고 왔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PT 받고 온 몸이 아니잖아.
좀 딱 빼고 왔어.
봐봐.
피부과 650 썼어요.
뭐라고요?
피부과 650 썼대요.
관리할 건 다 하네. 소름 돋게.
아니 물건을 사는데 안 해 직접적으로.
나는 내가 돈을 좀 벌면 인생이 달라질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야, 사람이 습관이 바뀌어야 돼.
그러네.
그냥
습관.
야, 잠깐만, 색습관이라니.
섹 습관. <laughs> 아,
아, 일단 고생했어. 그래, 그래도 이렇게 사진으로 보니까 연인 느낌은 나잖아. 아무튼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왜 했냐, 이 사진을 여러 남자 개그맨들한테 또는 개그우먼들한테 보내볼 거예요.
네. 네.
그랬을 때 과연 어떤 반응이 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이거 그냥 디스 받으려고 하는 느낌인데?
아, 일단 먼저 하나 보내볼게요. 승진이. 일단 승진이한테 먼저 해볼게요. 승진이.
아니, 승진이는 그래. 재밌는 친구니까 또 궁금하다 어떤 드립을 칠지.
제일.
자, 우리 저기 기다려봅시다.
네.
<laughs> 승진이 지금 화 많이 나 있는 진동인데? <laughs> 잠깐만.
야, 봤어? 사진 봤어?
잠깐만 조용해봐. 나 이거 나 지금 연초 원래 끊었거든? 일단 라이터 불 붙이는 소리 들려줄게.
야, 나도 누가 보내준 거야. 대박이지?
이게 저희가 한국이 아니지, 나트랑이지?
어.
다낭인가? 저 5만 원 내고 들어간 게 아니라 500만 동을 내고 들어간 거야. 어? 아니 남자 누군데?
몰라, 나도 누가 그렇게 보내준 거야. 팬이 보내준 거야.
아니 그니까 뭐 거기서 나온 거야? 아니면 그 택시를 기다리는 거 그런 거 아니야? 쿠팡 택시를 불렀는데 훔쳐가고 당한 거 아니야? 니톤이라고? 아, 그걸 정확히 파악을 해야 돼. 일단 그 남자가 뭐 하는 애인지.
몰라. 아니, 근데 어쨌든 그 문에서 나왔잖아.
야, 이거 요새 사회가 지금 한국이 지금 마약 청정 지역이 아니거든? 야, 이거 너무 심각해지는데?
야, 지금 언니 지금 이제 첫 경험을 했어. 어떡해? 이거 축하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잘못 찍은 거 아니야? 지금 호나우딩요가 지금 내한 한국에 있거든 지금? 숙소를 거기로 잡은 거 아닌가? 야, 딩요가 거기를 들락날락거리는 거를 마스크도 안 썼다는 거는 누군가 소문을 내줬으면 좋겠다는데 이거 찍은 애 있잖아.
아니, 근데,
찍은 애도 일단 신상을 털어봐야 돼.
어. 야, 진짜일 수도 있잖아. 진짜, 근데 진짜로 들어가서 뜨밤 보내고 나온 걸 수도 있잖아.
무슨 방?
뜨밤.
뜨밤?
응.
뜨밤. 어울린다고 생각해. 뜨밤이 니톤이라는. 그치. 나트랑이 지금 뜨거워. 이제 우기가 끝나가지고 지금 이제 성수기거든 완전 거기가 이제. 근데 거기가 지금 내가 봤을 때 한국이 아니야.
아, 그래?
진짜로.
아, 근데 너무 모텔 써져 있지 않았어, 문에?
거기도 모텔이라 써있을걸? 나트랑도. 야, 외화 많이 벌어오네 딩요가. 어? 한다. 아니 남자가 누구지?
아니,
남자가 근데 키가 크던데?
그지? 아니, 남자 괜찮더라고.
응.
뭐, 뉘앙스가 일단 괜찮잖아.
남자가 키도 크고.
왠지 잘생겼을 것 같아.
근데 약간 몸매가 저기 조광록 이런 애들 몸뚱인데.
아, 그래? 체력 좋아 보이던데?
어.
약간 PT 받는 몸 느낌이던데?
아니야. 그게 사진이 딩요가 옆에 있으면 웬만한 키 작은 사람들이 같이 서 있어도 이게 모델처럼 나오는 거는 뭐 그거는 뭐 부정할 수가 없으니까. 일단 지금 딩요가 어디 있어 지금?
아,
전화를 한번 해봤어?
아니, 해봤는데 안 봤더라고.
안 받아?
어, 이거 되게 따끈따끈.
2차를 가나? 2차? 거기가 1차고 2차를 또 가나?
<laughs> 이차 어디가?
뭐 2차는 이제 호치민으로 가나? 어?
달랏 요런데?
어. 아니, 뭐가 많이 남았나 보네, 돈이. 돈이 많이 남았어, 지금.
돈이 많이 남았네.
한 200만 원 남았나 보네.
아, 너무 웃겨. 야, 진짜일 수도 있잖아.
진짜면 축하해줘야 되는데, 아, 뭐라고?
어, 내가 봤을 때 언니 지금 남자친구 생겼어. 언니 지금 남자친구 생겼어. 이 정도.
진짜로?
아, 생긴 거 같아. 아, 진짜 생긴 거지. 아, 그러지 않으면 어떻게 모텔에서 둘이 나오냐고.
아니, 요새 젊은 친구들 그거, 뭐 그런 말 있잖아.
응.
선, 후사 뭐 이런 거.
아, 선세 쿠사?
어. 뭐 그런 걸 수도 있는 건데, 그거는 나는 믿고 싶진 진짜 않다.
아, 그,
내 시야에, 나 지금 옥상이거든?
어,
여기 사무실 옥상에 담배 피고 있는데, 저 시야에 참 푸르러 나무가.
어, 어,
가을 단풍도 좋다. 근데
어.
그냥 뛰쳐내리고 싶다.
야, 그럼 뛰쳐내려.
뛰쳐내려야지.
뛰쳐내리라고.
있냐?
지금 가면은 선세쿠사 가능?
아?
나는 선빵 후합이라고.
알겠어. 고마워, 승진아.
알겠어, 전화할게.
아, 응.
음.
<laughs> 열받았어. 야, 진주야, 대박이지 않냐?
보세요.
야, 대박이지?
뭔데? 아니, 그러니까 그 사진이 뭔데?
응. 아니, 나도 이거 무슨 누가 팬이 DM으로 보내준 거야.
아, 합성한 거겠지.
아니, <laughs> 아니,
이거 누가 봐도 어도비 프로 있지, 어도비.
어, 어차피.
그걸로 합성한 거거나 아니면 키가 존나 큰 여자거나. 난 요즘 언니 어렵나? 청소 알바하러 갔나?
<laughs> 무슨 알바?
청소 알바하러 간 거 아니야? 그냥 누가 장난치려고 모텔 이거 있잖아.
어, 어.
그냥 그거를. 그러니까 아니 그냥 그거 텍스트 씌운 거야.
야, 아니야. 진짜로 팬이 진짜 자기 그 동네 사는데 나오는 걸 봤다 그러면서 나한테 보내줬다고.
아니 청소 알바 뛰는 거 같은데 요즘에? 아니 근데 언니 요즘에 그래도 잘 벌지 않나? 아니 무슨 모텔로 청소를 하러 가?
야, 근데, 아니, 근데 진짜 사진 보니까 거의 남자친구던데?
아니 아니 우주에서는 그럴 일이 없어요.
아니, 우주에서는 그럴 일이 없어요.
<laughs> 우주까지 갔어?
네, 세상 그냥 지구에서도 그냥 일어날 일이 그냥 평행 이론에서도 없어요.
아니야, 언니 근데 요즘 인기 많아. 남자들이 좋아하더라고.
그러니까 그건 인터스텔라지. 그러니까 우주의 평행, 그러니까 우주도 안 되는 거야. 뭔지 알지? 진짜로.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이거 진짜야. 진짜 뜨만 보내고 왔어.
아이, 아니 눈이 점점 멀어져 가는 거예요? 눈이 작아서?
<laughs> 야, 이씨.
앞이 안 보여요?
아니, 진짜일 수도.
아니 이마이 합성이야 진짜 이거.
야, 한번 지영 언니한테 한번 전화해봐. 내 전화 지금 안 받거든? 너 한번 전화해봐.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아니, 거의 지금 김진주 SF까지 갔어.
근데 맞다고 해볼게.
어, 전화 왔어. 어, 왔습니다, 16기. 어, 여보세요?
아니 언니 있지?
응.
지금 언니 합성 사진 놔둔다고 지금.
무슨 합성 사진?
그냥 있잖아. 이건 절대 진짜 있을 수도 없는 일이지만 언니랑 어떤 남자랑 모텔을 나오는 사진을 누가 합성을 한 거야 미친놈이.
응. 뭔데? 응.
근데 존나 잘했단 말이야.
미친놈이 근데 존나 잘했단 말이야.
뭐야, 누가 보냈어, 그거?
이거?
어.
이거 땅친 팬이.
누구한테 보냈어? 어머, 언제 찍었대, 그거?
뭔 소리 하는 거야? 허언증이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언니? 합성당했다니까 언니. 이거 지금 경찰에 신고해야 된다니까?
아니, 누가 찍었는데 얘기해봐. 아니, 나,
내가 누가 찍었는지 알아. 누가 합성을 했는데 병신아.
누가 합성을 했는데 병신아.
그거 합성 아니야.
어? 얼굴이 팔렸다니까 언니.
야, 아까 합성, 아, 야, 아니, 합성, 아, 아니, 그, 아, 너 언제 찍었어, 그거 도대체?
아니 언니 언제 찍고 말고가 아니라 언니 얼굴이 지금 모텔 이런 거에 합성돼서 나돌아다니니까 뭔 개소리 하는 거야.
아니, 합성이 아니라고. 합성이 아니라고.
합성이야. 이거 왜냐면은 내가 봤을 때 디즈니 다니는 사람이 졸라 리얼하게 했단 말이야.
야, 비밀,
지금 보내줄게.
야, 잠깐 보내봐.
하, 언니 진짜 찐이야.
보내봐. 어떻게, 어떻게, 나 찍혔나봐.
봐봐.
어떡해.
뭘 지켜 언니? 나한테 찍혀? 뭘 지켜 언니?
어떡해. 아, 씨발, 진짜. 어떡하냐. 야, 이거, 야, 소문나면 안 되는데, 어떡해. 아, 찍혔네.
언니 니마이 그 뭐냐 합성을 졸라 잘해. 그치? 하, 약간 이 정도 합성이면은
어떡해. 야, 야, 이거 보낸 사람 누구야? 그 사람한테 얘기 좀 해줘. 이거 절대 퍼뜨리면 안 된다고.
언니 이 정도 합성이면은 진짜로 어디 가서든 먹고 살 거야. 그치?
합성 아니라고.
존나 잘했지? 아니 언니 졸라 잘했지? 이거 봐봐.
아니, 합성 아니라고.
픽스 이렇게 되어.
지금 찍혔다고.
언니 봐봐. 아니 언니 봐봐. 그 그림자가 봐봐 언니 그림자가 없잖아.
아니, 봤는데 지금 찍혔다고.
그림자가 없잖아.
아니, 나 남자친구 생겼.
그러니까
<laughs> 찍혔다고! 아,
야! 왜 안 믿어?
아, 열받아 죽겠네, 진짜.
야! 왜 안 믿어?
여보세요?
아, 왜 난리야? 내가 남자친구 생겼다고 내 모텔에 나온 거 찍혔다니까.
아, 개웃겨, 안 믿어.
언니 내 진짜 찐으로 언니가 합성해서 퍼뜨리고 다니는 거 아니지?
야,
합성이 아니라고.
아 근데 이거 100% 합성이지.
아,
끊어, 진짜. 야, 끊어. 아, 됐어. 끊어, 끊어. 끊는다. 안녕. 야, 끊었어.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안 믿어! 야, 끝까지 안 믿어. 야, 그냥 찍고 온 거라고 해도 안 믿네. 언니랑 그냥 언니가 그 모텔에 들어갔다는 거 자체를 얘는 안 믿네. <laughs> 진짜 웃기다.
아, 너무 재밌는데? 넷플릭스 저리 가란데 지금?
안 할래. 나 이제 그만해.
아, 너무 재밌다. 아, 또 해야지.
몇 명한테 보냈어.
아, 재훈이한테
이제 오지 말라 그래. 나 이거 상처만 받는. 너 일부러 나 지금 엿먹이려고 너 저번에 복수야 그거 이렇게 했어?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 그냥 웃겨.
뭐라고 했어 지금 중간에?
아니, 그냥 웃겨서 그래. 그냥 재밌다. 아.
아, 지재미 썰려고. 아.
구독해라 구독해라, 좋아요도 하거라, 댓글도 남겨라 댓글도 남겨라. 그러면 우리가 바로 댓글을 남기지. 콩, 찐콩, 콩.